히즈쇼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반가워요.
안녕, 반가워 얘들아. 난 이제부터 너희들과 함께할 우호쌤이야.
저기, 나도 내 소개할래.
하하하, 그래.
안녕, 반가워. 난 쭈니라고 해. <laughs>
이제부터 너희들에게 성경에 나온 멋진 사건들을 소개하려고 해. 어?
얍, 얍, 얍!
저기, 준?
하!
준아.
허야! <laughs>
이제부터 성경의 멋진 이야기를 들려줄게. 준이도 준비됐니?
당연히 준비됐지. 우와! 받아라! 헤야! 아이, 뭐 이런 걸로. 어?
김치맨!
깍두기맨!
받아라!
어? 저것은 한 거대한 비행물체가 오고 있어. 저것은 히즈쇼! 어? 근데 누구세요?
나야, 우호쌤. 반가워요, 친구들. 이제부터 쇼를 진행할 우호쌤이에요.
우호쌤 반가워. 지구는 내가 잘 지키고 있어.
반가워요, 김치맨. 지구를 부탁해.
잘 지냈는가, 우호 청년?
반가워요, 보스.
뭐 필요한 거 있으면 말만 해. <laughs>
괜찮아요. 나쁜 짓이나 하지 마세요. 우리 무슨 이야기 할까?
어?
첫 번째 쇼니까 뭔가 재밌는 이야기를 해야겠지?
나의 아름다운 영웅 story를 들려줄까?
춘식아!
춘식이라니!
<laughs>
괜찮아. 난 프린스 킴이니까. <laughs>
좋아요. 재밌는 이야기 들려주세요.
일단 맨 처음 창세기 1장 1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왜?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드셨다고?
그럴 리가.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셨다니. 세상은 빅뱅을 통해 만들어진 거야. 인터넷에 다 나와 있다고.
오타쿠, 우주는 잘 지키고 있지?
그럼 물론이지.
그건 절대 비밀인데 말이야. 세상은 우주 저 멀리 있는 김치행성에서 UFO를 보내서 만든 거라고 절대 말할 수 없어.
김치행성에서 UFO를 보내서 만들었다고?
아니, 우호쌤이 그걸 어떻게? 깍두기, 네가 얘기했어?
그럼 김치행성은 누가 만들었는데?
그건... 아, 출동이다! 아, 출동!
준아, 넌 어떻게 생각해? 이 세상은 어떻게 만들어졌을까?
글쎄, 잘 모르겠는데.
그래, 이 세상이 만들어졌을 때 우리도 존재하지 않았기 때문에 알 수 없지. 하지만 성경을 통해서는 알 수 있단다.
성경에 그런 이야기도 있어요?
그럼 아주 중요한 이야기니까 성경에는 아주 분명히 말하고 있어.
안녕, 반가워요, 친구들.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어떻게 만들어졌을까요? 세상엔 이 물음에 대한 여러 가지 대답들이 있지만 이 물음에 대한 정확한 대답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 속에 있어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세상을 만드셨어요. <laughs>
전도사님, 고맙습니다. 맞아요. 이 세상은 하나님이 만드신 거예요.
그럴 리가. 아니야, 뭔가 다른 이론이 있을 거야.
역시 내 말이 맞지?
오, 정말 놀라운데요? 이 세상 모든 걸 하나님이 만드신 거구나. 근데 어떻게 만드셨어요?
하나님이 세상을 어떻게 만드셨냐고?
그건 잠깐 잠깐 검색하고 알려줄게.
얼마면 되나? <laughs>
그건 역시 성경을 봐야 알겠지? 창세기 1장 2절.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오쌤, 그건 내가 얘기해줄게.
피타야!
Yo, 준아, listen, listen, come on. 하나님이 세상을 만들기 전에 세상은 아무것도 없었어.
정말 아무것도 없었어요?
스스로 존재하시는 하나님 한 분만 있었지. 하나님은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지. 빛이 있으라.
와, 빛이다!
빛과 어둠을 나누시고 빛을 낮이라 어둠을 밤이라고 하신 천지 창조의 첫째 날 그 다음 날 하나님은 물을 나누시고 하늘을 만드셨어. 천지 창조의 둘째 날 다음 날 하나님은 물을 한 곳으로 모셔서 땅과 바다를 만드시고 땅 위에 풀과 나무와 열매를 가득하게 채우셨지. 이 모습이 하나님 보시기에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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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 좋았대. 셋째 날이 지난 다음날 낮을 비추는 해와 밤을 비추는 달, 밤에 빛나는 아름다운 별, 이 모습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제가 봐도 좋은데요?
천지 창조의 넷째 날이었지. 다음날 하나님은 하늘을 나는 새와 바닷속의 물고기를 만드셨어.
와, 신기하다.
또 다음날 하나님은 땅 위의 동물과 곤충,
이걸 다 말씀으로 만드셨어요?
Yo, undisputed.
보이는 저 산도요?
물론이지.
지난 여름 다녀온 바다도요?
그럼.
지금 보이는 저 달도요?
그래. 모든 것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만들어진 거야. 어? 달을 보고 있는 사람이 또 있네.
오, 당신은 달처럼 아름다운 여인이군요.
오, 당신은 프린스 김!
어?
하나님은 말씀으로 이 세상을 만드셨어. 모든 것을 만드시고 드디어 인간을 만드셨지.
야호! 반가워, 친구들. <laughs>
우와, 우리 인간은 하나님이 직접 만드셨네요?
그럼 정말 심혈을 기울여 만드셨지.
우와! 근데 식사 뭐 하셨어요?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드셨어. 이 세상을 이렇게 아름답게 말이야.
맞아요, 말씀으로.
딩동댕.
<laughs> 감사합니다.
그런데
그런데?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드셨는데 대체 누굴 위해 만드셨을까?
나는 아니야. 내가 그랬어. 저 돌려!
누굴 위해?
당연히 아름다운 나를 위해서지. 응?
프린스 김 어딨어? 프린스 김!
오, 쌤, 누굴 위해서 그렇게 하셨는데? 어?
바로 쭈니 너.
에? 나?
어?
어딨어요, 프린스 김?
뭐? 내가 아니라고?
그리고 우리 모두를 위해 이렇게 아름답게 만드셨단다.
우리? <laughs> 역시 맞지?
야호! 거봐, 나를 위해 만드셨대잖아.
프린스 김, 프린스 김!
우와, 하나님을 정말 멋져요.
그리고 바로 그 하나님이 언제나 너와 함께 하시지.
우와!
Okay, my brother and sister, we're gonna party 하자 fiesta. 지금 여기 모두 모여 God's people in the house, yo. All colors in the beginning, in the building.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세상 만드셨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새롭게 하네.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그 말씀대로 빛과 어둠 창조되었네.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과 땅 있으라. 하늘과 땅 바다로 세상 만드셨네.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이 형상대로 God people 창조하셔 남과 여에게 복을 주시며 생육하고 번성하라 땅에 충만하여라 땅을 정복하여라 만물을 다스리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세상 만드셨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새롭게 하네.
Under the sea, under the sea, touch the sky. 이보다 좋을 수 있을까? 보시기 칠미 좋았더라. Under the sea, under the sea, touch the sky. 이보다 좋을 수 있을까? 보시기 칠미 좋았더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세상 만드셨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새롭게 하네.
안녕, 친구들. 오늘 이야기 잘 봤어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이야기죠?
근데 태초, 천지? 성경은 너무 어려운 것 같아.
그렇지? 그런데 성경을 외우면 우리 신앙을 지키는데 큰 도움이 돼.
말씀을 외우면 우리 신앙이 튼튼해지지.
말씀을 외우면 나처럼 똑똑해져.
말씀을 외우면 나처럼 멋있어진단다. <laughs>
나도 말씀 좀 외울걸.
자, 그럼 우리 같이 말씀을 외워보자. 다 같이 외워볼까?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세기 1장 1절 말씀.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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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재밌는 말씀암송 누가 누가 잘하나 스타쌤을 따라해봐. 오늘 외울 말씀은
1,
2,
3, 4.
창세기 1장 1절 말씀.
창색, 아이고.
창세기 1장 1절 말씀. 다 같이 따라해야지. 창세기 1장 1절 말씀.
창세기 1장 1절 말씀.
창세기 1장 1절 말씀.
창세기 1장 1절 말씀.
태초에
태초에
하나님이
하나님이
천지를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근데 오쌤, 태초? 천지? 말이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그건 내가 설명해 줄게. 태초는 시작, 처음이란 뜻이야. 시작, 시작을 말하고 있지. 아무것도 없던 때야. 천지는 하늘과 땅, 세상의 모든 모습이야.
우와, 하나님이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만드셨구나.
이제부터 chant를 동작으로 하나씩 하나씩 배워볼게요. 자, 태초에. 태초는 처음, 시작이라는 뜻으로, 자, 처음을 나타내는 숫자 1을 오른손으로 만들고 하늘을 향해 높이 찌르는 동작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자, 두 번째로 하나님이. 자, 하나님은 한 분이시죠. 자, 왼손으로 한 분이신 하나님을 한번 나타내 볼게요. 자, 이렇게. 그리고 똑같이 하늘을 향해 높이 찌르는 동작이에요. 자, 이렇게, 이렇게. 자, 천지. 천지는 하늘과 땅이라고 했죠. 다시 말해 우리가 사는 온 세상이죠. 자, 우리가 사는 온 세상을 여러분의 두 손으로 한번 가리켜 볼게요. 자, 이렇게, 이렇게. 다시 한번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조는 무언가를 만들다라는 뜻이라고 했죠. 자, 만들 때 여러분은 어떻게 만들죠? 자, 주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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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물 이렇게 만들죠. 자, 마찬가지로 창조하시니라도 주물, 주물 이렇게 만들어 볼게요. 자, 창조하시니라, 창조하시니라. 자, 마지막으로 박수 두 번 짝짝. 어렵지 않죠? 자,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따라해 볼까요?
네!
자, 친구들 다 일어나서 나를 따라해봐. 태초에
태초에
하나님이
하나님이
천지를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히즈쇼 바이블 chant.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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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재밌는 말씀암송 누가 누가 잘하나 휘타쌤을 따라해봐. 오늘 외울 말씀은
1.
2, 3, 4.
창세기 1장 1절 말씀.
창세, 아이고.
창세기 1장 1절 말씀. 다 같이 따라해야지. 창세기 1장 1절 말씀.
창세기 1장 1절 말씀.
창세기 1장 1절 말씀.
창세기 1장 1절 말씀.
태초에
태초에
하나님이
하나님이
천지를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아세 천지 유세 창조. 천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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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지.
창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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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조.
아세 천지 유세 창조. 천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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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지.
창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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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조. 다 외웠다.
사랑하는 친구들, 하늘을 만드신 분은 누굴까요? 그럼 옆 친구와 얼굴도 다르고 성격도 다르도록 여러분을 만드신 분은 누굴까요?
엄마,
엄마라고요? 그럼 엄마는 누가 만드셨을까요?
할머니, 증조 할머니.
할머니는? 그럼 증조 할머니는?
아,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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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이렇게 끝없이 끝없이 올라가다 보면 결국 사람을 만드신 조물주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어떤 똑똑한 친구는 태양먼지가 대폭발하여 우주가 생겨나게 되었다고 믿는 사람도 있어요. 그 사람은 나도 어쩌다가 우연히 지구상에 생겨나서 살아가고 있다고 믿고 있지요. 또 어떤 친구는 원숭이가 우리 조상이라고 믿는 사람도 있어요.
여러분은 지금 동물원에서 엉덩이를 긁고 있는 침팬지가 여러분의 조상이라고 생각하고 싶나요? 빅뱅 원리든 원숭이든 좋다고 가정해 볼게요. 그럼 그 원숭이와 빅뱅을 만드신 분은 누굴까요? 이렇게 끝없이 올라가다 보면 결국 창조주 하나님이 계세요. 하나님께서는 6일 동안 말씀으로 세상을 아름답고 질서 있게 창조하시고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고 말씀하셨어요. 눈썹만 봐도 창조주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느낄 수 있어요. 눈썹은 눈 위에 있어서 비나 눈이나 먼지들이 눈 안에 들어가는 것을 막아주는 그런 고마운 친구예요. 그런데 눈썹이 만약 눈 아래에 있었다면? 또 콧구멍이 위로 나 있다면? 또 하나님은 지구의 자전축이 딱 23.5도만 기울어지도록 창조하셔서 사계절 변화가 있도록 하셨어요. 자전축이 조금만 더 많이 기울었다면 아마 우리나라 겨울은 시베리아보다도 더 춥고 여름엔 찜통이 되었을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은 세상을 질서 있게 만드셨어요. 무엇 하나 어수선하거나 뒤죽박죽 된 것이 하나도 없이 정확하고 세밀하게 창조하셨어요. 세상을 아름답게 창조하신 우리 하나님은 이 시대 최고의 설치 미술가이세요. 거대한 우주를 만드시고 수성, 금성, 지구, 화성, 목성, 토성, 천왕성, 해왕성, 명왕성을 태양과 달과 조화롭게 설치하시고 질서 있게 운행하게 하셨어요. 또 하나님은 최고의 화가이세요. 사계절마다 형형색색의 예쁜 꽃들과 아름다운 나무를 만드시고 넓고 푸르른 하늘을 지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최고의 음악가이세요. 시냇물 졸졸졸졸 흐르는 아름다운 소리와 새들의 지저귀는 음악 소리, 바다의 쏴쏴 파도 소리를 창조하시고 아름다운 하모니를 만드셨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만드신 창조물 중에서 하나님이 가장 특별히 만드시고 가장 사랑하시는 창조물이 있어요. 네, 그건 바로 여러분들이에요. 왜 그럴까요? 그건 바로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만드셨기 때문이에요. 성경을 보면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작품 중에 걸작품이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또 하나님은 사람을 만드실 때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셨어요.
야호!
여기서 생기라는 것은 하나님의 영을 말해요. 따라서 하나님의 영은 동물들에게나 식물들에게는 없고 오직 사람에게만 있어서 영이신 하나님께 예배하고 찬양하고 기도할 수 있는 거랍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여러분은 어쩌다가 먼지 하나가 대폭발하여 태어난, 또 원숭이를 조상으로 하여 태어난 그런 존재가 아니랍니다. 여러분 한 명 한 명 한 명은 여러분을 너무나 사랑하시는 창조주 하나님께서 특별한 계획을 가지고 소중하게 빚으셨답니다. 전도사님도 여러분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Okay, my brother and sister, we gonna party 하자 fiesta. 지금 여기 모두 모여 God's people in the house, yo. All colors in the beginning, in the building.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세상 만드셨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새롭게 하네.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그 말씀대로 빛과 어둠 창조되었네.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과 땅 있으라. 하늘과 땅 바다로 세상 만드셨네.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이 형상대로 God people 창조하셔 남과 여에게 복을 주시며 생육하고 번성하라 땅에 충만하여라 땅을 정복하여라 만물을 다스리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세상 만드셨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새롭게 하네.
Under the sea, under the sea, touch the sky. 이보다 좋은 수 있을까? 보시기 질미 좋았더라. Under the sea, under the sea, touch the sky. 이보다 좋은 수 있을까? 보시기 질미 좋았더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세상 만드셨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새롭게 하네.